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문정고 십팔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깊이에 따른 해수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자, 그림 바로 볼게요. 자, 참고적으로 요 깊이 한번 체크합시다. 됐죠? 보통 깊이 안 물어보는데 혹시 몰라서 혹시 쌤이, 그쵸? 한 백 미터까지는요. 여기는 혼합층이지, 혼합층. 바람이 섞어주는 층이죠. 됐죠? 그 다음에 자, 그 밑에 수온이 확 떨어지죠? 어, 수온 약층. 됐죠? 한 천 미터까지입니다. 그 다음 그 밑에 이제 깊은 바다. 됐죠? 심해층. 이제 바다를 주로 말하고요. 그 다음에 꼭 바다가 아니더라도 아주 큰, 아주 큰 호수는, 어, 이런 경우도 있어요. 됐죠? 근데 이제 주로 이제 바다를 말하는 거고. 됐지? 바로 문제를 풀면서, 어, 추가 설명하겠습니다. 자, 기역번에 A층의 두께를 결정하는 것은 기온이라, 어, 바람이죠. 그럼. 그죠? 바람이 섞어주는 거야. 바람이 세면 이게 좀 더 커지는 거고요. 바람이 약하면 좀 더, 어, 짧아지겠죠. 그죠? 바람 셀수록 좀 더 깊어지는 거야. 되겠죠? 이거 틀렸고요. 이번에 B층은 안정한 층이다. 자, 선생님 수업 시간에 많이 강조했죠. 맞는 말. 한 번 더 강조. 수온약층 여기 위쪽이랑 아래쪽 비교합니다. 자, 위쪽은요. 온도가 높으니까, 어, 상승기류. 그죠? 온도가 높잖아. 그죠? 이쪽 온도가 낮잖아. 그죠? 어, 하강기류. 이렇게. 여기 상승의 하강이니까 요 라인을 경계로 이렇게 잘라버리겠죠. 경계로 잘라버리겠죠. 아래 위가 잘려버리겠죠. 그래서 안정한 거야. 만약에 거꾸로 이렇게 된다면요. 어, 섞이는 거죠. 대류가 일어나죠. 그죠? 이렇게 되니까 대류가 없고요. 안정합니다. 대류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혼합층과 심해층 사이의 물질과, 자, 물질과 에너지 교환을 차단을 합니다. 그래서 안정한 층이 맞아요. 되겠죠? 수업 시간에 많이 강조했습니다. 니은 기억하시고. 디귿번에 C층은 수온약층으로, 자, 바로 틀렸네요. C층은 심해층입니다. 심해층. 됐죠? 그 다음에 계절과 수온의 차이가 크다? 자, 심해층은요, 항상 일정해요. 뭐 완벽하게 항상이라고는 그렇지만 거의 일정합니다. 위도, 고위도, 중위도, 어, 저위도 상관없고요. 별로. 됐지? 그 다음에 계절, 여름, 겨울 별 상관없습니다. 깊은 바다이기 때문에, 어, 거의 수온이 되게 낮게, 어, 그렇게 유지가 됩니다. 됐죠? 그렇게 체크하시고 정답은 니은만. 되겠죠? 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문정고 십팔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